어.
이천이십오 통일걷기
계속 오르막길이네. 돌산령 터널 칠백 미터 전에 휴식합니다. 가시죠. 드디어 돌산 터널이 보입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 와, 칠 점 팔 킬로미터. 아, 네. 드디어 통일 걷기의 꽃 비가 온다.
씻었대요. 이제 먹을 때요.
빗물로 씻었어요. 그, 그, 그 손가락은 좀 예의 바르지 않지 않냐? 펀치볼입니다. 근데 여기 여행이 가능해요?
여기는 아무나 아무 때나 들어와.
아, 그래요? 아, 무네. 아, 여기가 시-, 그거죠. 시래기 유명한데. 아, 야, 무가 올라왔네. 와, 해바라기 키가. 야.
저 어디 티비예요?
우와, 저 성당이에요? 오른쪽 위에? 와, 드디어 마을에 입성했습니다.
됐죠? 안 힘들다.
드디어 밥집입니다.
배고파 밥 드세요.
요 식혜, 시래기국,
시래기 다슬기국.
아 시래기 다슬기국, 두부, 고기, 제육볶음.
다슬기 넣고 끓였어.
어, 이건 뭐예요? 콩?
어, 옥시기죽. 강원도 말로 옥시기.
옥시기죽? 아, 옥시기.
옥수수.
아, 옥수수죽.
그렇죠. 예.
묵. 우와, 반찬 봐라.
고사리, 더덕.
와. 언제 먹나 했더니, 야, 근데 넌 걷지도 않았는데 먹어? 알았어, 알았어. 어, 여기 진짜. 우와. 이야. 이야, 화장실. 와. 어, 샤워를 벌써 하신 거. 어. 야, 깨끗해. 야, 진짜 좋다. 야, 테라스까지.
이 내용은 앞서 말씀드렸던 약 칠십여 년 동안 자연의 회복 과정.
어, 은밀한
어, 어제보다 물이 깨끗해졌어요. 적게 삼 교, 적게 사 교, 적게 오 교, 적게 육 교. 작가님이 좋아하는 스타일. 저희가 어디 산 올라가는 거예요?
칠절봉.
아, 칠절봉.
고기 넘어가면 이제 백두대간을 넘어가는
아, 여기는 걸어갈 수 있어요? 일반 사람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은 지금 세계 탐방로처럼 이렇게 안내판 붙어 있고 그런 거.
아, 그럼 여기가 마지막 백두대간 마지막 길이네요. 아, 설마 이것도 교가 아니, 아니죠? 아까 전에 십팔 교였는데 이제 십구 교? 계곡, 계곡만 건너면 교가 다 붙었어요. 마지막 고바위에 왔습니다. 와, 마지막 고바위. 와, 마지막 고바위입니다. 다 왔다! 어? 아닌데요? 어때요? 음. <laughs> 음. 음. 진짜 다 왔습니다. 와밖에 안 나오죠. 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적게 삼거리는 이백십이, 여긴 이백십일. 저희가 일 번까지 가는 거예요? 어, 뱀, 뱀, 뱀! 어, 간다, 간다. 안 돼. 안 돼. 일일이. 어, 내리막길이다, 이제. 일일이에서 내리막길이네. 팔십오 번 전봇대. 와, 내년엔 여길 다시 올라온다고 하시는데, 와, 이거 올라오기 쉽지 않겠습니다, 이거. 여기에 전봇대 번호는 삼십삼. 자, 가시죠. 고도가 장난 아닌데, 이거? 야, 못 써요, 못 써. 그러다가 한 자릿수가 됐어요. 구 번, 삼 번, 이 번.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네, 너무 좋았어요. 발 좀 살려주세요. 아, 네네. 와우. 와우. 예전 알프스 스키장이랍니다. <laughs> 오늘 마지막 장소에 왔습니다.
좀 갔다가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갔다가 기다려.
람지야, 람지야, 다람쥐, 다람쥐.
야, 사람 있네.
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여기 있다. 네. 와.
디엠지 안으로 들어가니까는 멧돼지가 아예 없었어요.
어, 왜요?
아예 없는 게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지뢰.
음, 음.
예.
지금 제가 북한이 어떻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아무리 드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왜 지금 북이 이럴까라는 거에 대한 냉철한 반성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야, 이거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나 그만 찢어도 될 것 같아.
후반부에는 너무 타이어도 튼튼하고 이 저 출렁거림도 많이 잡아주고.
네, 타이어가 서스펜션.
이걸 뭐라 그래 이거?
아, 재미없게 이제 아스팔트 길입니다.
뭐야? 이 밑이 밑.
소똥룡 마을 아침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네, 여기. 오! 오, 시원해. 있다는 거 알려야 돼. 그래야 날 데려갈 거 아니야. 자꾸 가자. 나 죽여버릴 테야, 너. 씨, 너 죽일 거야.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야, 근데 이거 물이. 갈까? 야, 은자, 너, 저 니 잠바냐? 너 어저께 거기다. 야!
자, 이천이십오 통일걷기 화이팅! 현수막가리! 자, 이천이십오 통일걷기 화이팅! 잘 됐어.
잘 먹겠습니다.
고성입니다.
어, 예, 커피 한 잔 드십시오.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야, 얼음도 버릴 수가 없다 이거.
송강 저수지 이교 배롱나무입니다. 좌측 보세요, 좌측. 네, 배롱나무. 용화 이교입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 여기 일부러 그래 나왔어요.
하더라도 얼마 못 걸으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못 그러니까 그냥 어.
김밥. 사장님 카메라 돌아갑니다.
대형을 잘 유지해봐, 대형을.
저기 조그맣게 보이는 저기가 마지막 행선지입니다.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여기가 마지막인가요? 지피에스 끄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만 칠천 보. 어, 경기 추워서 호두만.
건봉사에 왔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이렇게 건너면 돼요.
그래, 적멸보궁을 여기서 봤다고요, 제가 이십 년도에. 시원한 물 한 잔 나왔습니다. 아, 시원해, 시원해. 와, 아우, 좋다. 오늘의 숙소입니다. 싸라사란싼 짠짜란. 들어갑니다. 짜라짜란 짠 짠짜란.
우리 어디서 할래? 저기서 할래? 여기서 저기 전기코드 있어.
자, 저기 양쪽 양쪽 양쪽
아, 샤워실 여기 있네요. 우와, 진짜 좋다.
양쪽이 양쪽에 있다.
양쪽 양쪽.
예, 예, 예.
특급 호텔, 특급 호텔.
야, 화장실 깨끗해.
거기가 우리가 가는 집이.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야, 우와, 우와.
그리고 검봉 검문사.